예, 놀다 가시고, 예, 대박 나시고,
리오식님이 그러게 각설이 땐 좋다고 오드바이.
가시고, 예, 예, 항상 우리 제주도 도, 도 많이 찾아주시고, 예.
비제이 진짱님이 키키키킬. 리오식님이 내복은 무서워하네 키킬. 비제이 진짱님이 옛날 사람들은 각설이 좋아함. 리오식님이 오호 키키킬. 리오식님이 개좋아 개좋아 개좋아. 리오식님이 겁나 좋군 겁나 좋군 겁나 좋군. 리오식님이 즐거워 즐거워 즐거워.
와, 진짜 와!
어서오세요 추천질 차제주의소. 비제이 진짱님이 악. 비제이 진짱님이 아저씨. 리오식님이 키키키키킬. 나, 나무님이 짱좋아 짱좋아 짱좋아. 리오식님이 아란다. 리오식님이 잘한다. 리오식님이 오늘은 아저씨다. 리오식님이 나이타. 리오식님이 개좋아 개좋아 개좋아. 비제이 진짱님이 나있다. 나무님이 개좋아 개좋아 개좋아. 리오식님이 겁나 좋군 겁나 좋군 겁나 좋군. 리오식님이 즐거워 즐거워. 나무님이 최고 최고 최고.
판매와! 자, 가자!
리오식님이 나무누나 어서오세요.
박수, 박수!
리오식님이 개좋아 개좋아 개좋아. 나무님이 유성님 리아이요. 나무님이 집에 왔어요. 리오식님이 예. 나무님이 진짱님도 반가워요. 나무님이 아싸. 리오식님이 개좋아 개좋아 개좋아. 나무님이 즐거워 즐거워 즐거워. 비제이 진짱님이 나무님 hi hi.
아, 감사합니다.
리, 리오식님이 아싸 가오리.
아,
나무.